사랑의 주님, 오늘도 부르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뜻대로 주님의 영광 위에 걸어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과 주님의 생각에 나를 맞춰가는 것입니다. 이기심과 욕심, 또 고집과 온갖 부정적인 감정, 생각 많지만 주님의 마음의 기준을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도 사람의 몸으로 이 땅 살아가시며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초점을 맞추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기준 삼으셨습니다. 자기를 내려놓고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처럼 그렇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날들 가운데 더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 말씀대로 순종할 지혜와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날 계수하는 지혜를 더하시고 귀하고 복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변화, 행동의 변화, 또 삶의 변화가 있는 2026년 되게 하셔서 담장을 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불평과 불만, 내 뜻이 관철되는 그런 삶이 아닌 오직 주님만 드러나는 오늘 되게 하옵소서. 직분자들 임명했습니다. 지혜와 성령 충만함과 능력으로 사명 감당케 하시고, 또한 직분은 제자들이 구한 오른쪽 자리 왼쪽 자리 아니라 나를 통해 주님 드러내기 위한 섬김과 헌신의 기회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명예가 아닌 멍에임을 알고 낮아지고 겸손하게 하시며 힘들고 어려운 길이어도 주님 발자국 따라가며 주님과 함께 말씀 따라 걸어가는 우리 교회, 담장을 넘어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가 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도들 삶의 자리마다 영으로 함께 하시고 새해 새로운 계획과 기도의 제목들 위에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함께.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언어학자들은 세상의 언어가 7100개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언어가 창조 때부터인가 아니면 진화의 산물인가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동물과 달리 발성기관이 있습니다. 언어 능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태초에 사람 아담에게 하나님은 동물들의 이름을 지으라고 하세요. 그 말은 창조 이후로 사람은 언어를 계속 사용하고 있었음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게 시작을 하죠. 11장 1절에 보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인간의 언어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에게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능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는 의사소통 때문입니다. 서로 의사소통하기 위함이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 바로 언어입니다. 같은 언어, 같은 말, 같은 생각. 그래서 의사소통에 서로 장벽이 없었습니다. 의사소통에 막힘이 없었습니다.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갈등이나 오해나 분열이 최소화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태에 이제 균열이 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시날 평지는 비옥하고 안정적인 땅입니다. 사람이 보기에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야, 여기 땅 좋다. 여기 살기 좋다. 여기 거주하자. 여기 자리 잡자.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거기서 안정적인 삶의 기반을 다지기 시작한 것이죠. 그게 무슨 문제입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홍수 이후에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창조할 때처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흩어지는 게 두려웠어요. 번성하는 게 두려웠습니다. 다 뿔뿔이 흩어지는 게 어려웠습니다. 그냥 우리 여기에 불확실한 것도 싫고 이렇게 안전하고 좋은 평지가 있으니 우리가 찾은 이 땅이 너무 좋으니 모험도 싫으니 이제 힘들게 흩어지지 말자. 그냥 여기 자리 잡자. 여기 정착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4절 말씀. 4절 같이 읽어봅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clears throat> 우리 이름을 내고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합니다. 이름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쉔입니다. 명성, 우리의 명성, 우리의 영광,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존재를 세상에 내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탑을 쌓아서 하나님 없이도 우리가 잘 살 수 있다는 걸 증명해내자 이런 뜻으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교만이죠. C.S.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에서 교만의 죄를 그렇게 말합니다. 본질적인 악이 무엇인가? 최고의 악이 무엇인가? 그건 바로 교만이다. 이에 비하면 부정과 탐욕과 술 취함과 그리고 그 외의 모든 악은 마치 벼룩에 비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해요. 바벨탑을 쌓는 목적은 흩어지지 않고 모여 살기 위함입니다. 이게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오히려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는 것, 하나님보다 나를 앞세우는 것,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 그게 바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말씀을 앞세우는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이 나사로의 집에 있을 때 마리아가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붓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하던 중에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 발에 부어요. 그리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습니다. 그런데 그때 가룟 유다가 책망하면서 그렇게 말하죠. 이 향유를 왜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이렇게 하고 있느냐, 이렇게 책망을 합니다. 300데나리온이면 노동자의 1년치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1년 연봉이에요. 굉장한 금액이죠. 그런 돈을 발에 부어드리니 아깝습니다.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가난한 자들을 위해 주지 왜 그 아까운 것을 허비하냐, 이런 가룟 유다의 말이었지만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것이 그것이 더 좋은 가치 판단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아깝다, 돈에 더 초점이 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는 마음속에 가난한 자들을 위하는 척했지만 자기 의로움을 드러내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보고 그리고 자기 마음을 또 앞세웠던 것이죠. 그런데 마리아는 주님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향유의 가치를 몰랐을까요? 모르지 않았을 겁니다. 이게 정말 귀하고 자기의 전 재산이라는 걸 알았을 겁니다. 왜 몰랐겠습니까? 귀한 향유는 결혼 지참금입니다. 그리고 재산입니다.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입니다. 내 생각, 내 기준, 우리의 신념, 나 자신도 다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주님이 먼저다. 주님의 장래를 준비한다. 이것이 마지막이다. 더 먼저라고 고백하는 그런 마리아의 믿음의 고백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도 우선순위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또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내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정리하고 정립하는 시간이 바로 기도 시간이고 이 아침에 기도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내 삶의 모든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가? 시간의 주인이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고백하고 내 이름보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먼저임을 고백하는 시간이 바로 기도 시간입니다. 그게 기도 신앙생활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자기 이름을 먼저 두었고 그때부터 교만의 탑을 쌓아올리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이렇게 기록하죠. 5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아주 재밌는 말씀이에요. 사람들은 하늘에 닿는 탑을 쌓아 올라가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대요? 내려오셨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는 거냐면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 내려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만나려고 올라가려고 해도 하나님이 내려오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아무리 교만의 탑을 쌓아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이 내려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가까이 오셨다는 것, 하나님은 더 이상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헤아려 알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공부해서 만나고 느낌으로 만나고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되셔서 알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되어주셨습니다. 많은 종교들을 한번 보세요. 신의 경지에 이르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합니다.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요. 공을 들여서 신을 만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내려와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셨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시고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내 인생에 돈이 있으면 힘이 생기겠지, 내가 이 사람을 알면 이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 내 인생에 힘이 생기겠지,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작은 자랑이라도 하나 생기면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만족감은 얼마 가지 않아요. 금세 사라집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들에 우리는 영원한 가치를 빼앗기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보다 오히려 주님의 은혜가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나를 압도할 때 나를 짓누르는 삶의 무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나에게 내려오셔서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의 무게보다 나를 압도할 때, 문제와 걱정의 크기보다 주님의 은혜가 나를 사로잡을 때, 내 기도 제목과 걱정과 근심을 뛰어넘어 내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나를 압도할 때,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고 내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한다 그러죠. 기도로 내려놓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인생길을 아십니다. 광야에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위험이 있는지 하나님이 아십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데 전문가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고 주님과 친구 되고 주님께 모든 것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게 바로 예수님 말씀이시죠. 너는 올라와서 나와 항상 함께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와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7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7절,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소통이 잘 되었던 사람들이 이제 불통이 돼요. 소통에서 불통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불통은 단순한 언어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불통은 죄의 결과입니다. 내 욕심과 이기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불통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갈 때 우리는 서로 소통할 수 있고 다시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욕심과 이기심을 따라 삶의 방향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마음이 갈라지고 이해가 달라지고 관계가 무너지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은 다 죄의 결과입니다. 소통이 끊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과 소통의 사람으로 부름받았다는 걸 오늘 본문을 보면 다시 기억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구원하시고 낮아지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을 성령으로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공감하시려고 낮아지셨죠. 죄의 아픔, 연약함, 부족함, 상처, 이 모든 것들에 공감하시려고 낮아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언어를 사용하시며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어요. 우리의 아픔을, 상처를, 죄를 아시기 위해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가까이 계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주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뜻을 언제나 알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공감하시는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고 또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소리는 더 커지고 사람들의 언어는 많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또 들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소리는 많지만 그리스도인은 주님 음성을 분별해서 듣는 사람이다. 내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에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바벨탑 사건을 통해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내가 앞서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먼저 듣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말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또 덕을 세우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하시는 주님과 함께 듣는 귀를 가지고 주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를 또 말씀과 함께 시작합니다. 한 해를 시작합니다. 믿음의 길 시작과 끝을 주님과 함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있는 우상들, 어두움, 걱정과 근심, 바벨 탑처럼 쌓지 않고 주님께 가까이 맡기고 나아갑니다. 주님, 내 안에 찾아오셔서 오직 주님으로 만족하며 나를 위해 이 땅에 내려오시고 찾아와 주시고 나를 만나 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한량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위해 이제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